안녕하세요. 박수영입니다. 네, 요즘 부자아빠 주식학교 힐링 강의가 정말 많은 인기를 얻고 있죠. 여기다가 이 방송에 대한 질문과 요청들이 쇄도를 하고 있는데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특별한 시간을 마련했습니다.
네, 엠케이트렌드 종목 진단 시간입니다. 어, 지금 매수가가 칠천구백 원, 어, 물론 좀 소폭 상승하기는 했지만 비중이 오십 퍼센트로 올려주셨습니다. 비중 오십 퍼센트 큽니다. 어떤 종목에, 한 종목에 일단 오십 퍼센트 이상 들어간다는 것은 조금, 어, 위험할 수가 있어요. 물론 이 종목 같은 경우에 견조한 흐름을 보여서 우상향하는 추세를 보이기는 했지만 만일에, 어, 약한 경우에는, 약한 경우에는 또 리스크가 따를 수 있기 때문에, 어, 오십 퍼센트, 어, 크다고, 어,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일단 반등 시점을 이용해서, 어, 반등 시점을 이용해서 좀 비중을, 어, 조절해주는 방향으로, 어, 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래서 종목당 오십 퍼센트는 크기 때문에 반등 시점을 이용해서, 어, 비중 조절을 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네, 이번에는 부자아빠 주식학교를 찾아가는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부자아빠 주식학교를 검색창에 치시고요. 검색을 누르시면은 부자아빠 주식학교가 뜨죠. 여기서 여러분들이 카페를 누르세요. 좌측편에 카페가 보일 겁니다. 이 카페를 누르시면 예, 부자아빠 주식학교. 이 위에 프리미엄 링크 걸린 데는 아니고요. 어, 어, 부자아빠 주식학교라고만 담백하게 써 있습니다. 부자아빠 주식학교. 그리고 어, 주소는 스톡파파입니다. 예, 스톡파파를 누르시면 주식학교로 가는 거죠. 음, 보면 이 주식학교의 특징이 뭐냐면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공부할 수 있도록 어, 여러분들이 그 무료 종목 추천주를, 오늘의 추천주를 드리고요. 그리고 무료 종목 진단방이 있죠. 요걸 잘 활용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제일 위에는 주식 강좌, 부자아빠의 주식 강좌가 일주일에 두 번씩 있죠. 수요일 밤 여덟 시, 일요일 밤 여덟 시 여러분들의 무료 종목도 드리고요. 예, 시황, 음, 시황에 맞는 종목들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. 힘들고 어려울 때는 언제나 부자아빠 주식학교가 여러분들을 리드하겠습니다. 예, 그동안에, 그동안 그 육백오십 회 정도의 에, 열린 강좌, 무료 강좌를 여러분들이 동영상가 쭉 있으니까 지난 강의 내용들을 보심으로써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러면 여러분의 고민거리는 종목 진단에 내일 무엇 사야 될지 모를 때 시-, 예, 오늘의 추천주 코너를 이용하시면 되겠네요. 이상입니다. 그럼 카페에서 여러분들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